인사 연습하자.
아, 벌써 18시간째인가? 아, 조금 지치려 하네.
아니,
열심히 하자. 철우야, listen, listen carefully.
알았어. 아, 나 진짜 그 공평하게 해줄게.
제목 하늘천 땅지.
오케이.
괜찮은데? 아, 다 먹었다. 야, 얼마 많이 샀으면 지금 숟가락, 젓가락, 접시까지 다 먹었어. 은근 이모지 잘 그리단 말이야, 제가. 난 진짜 만화가 했었어야 돼. 핫초코 한 잔 여유? 아, 약간 이런 느낌이야.
<laughs> 찍어줄까?
<laughs> 뭔가 어른 같아.
해봐. <laughs> 때리고 싶었어.
<laughs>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야, 한 번만, 한 번만.
야, 중이병 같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더.
오, 화보 찍어?
봐봐, 봐봐, 봐봐요. 이거지. 와, 어, 멋있어, 멋있어.
와우. 아, 좋은 그림이었어. 근데 너 이거 무서워하잖아.
이 정도 안 무섭지.
<laughs> 너 아무 말 못하잖아.
구독하고. 이건 약간 강을 표현하고 있고. 아, 네. 결국 엄마의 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어떡해.
근데 뭐 제가 그것보다 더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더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아, 뭐야. 잠깐만. 지성이 엄마 하고 싶다.
피용.
빨리 내려가라.
피용, 피용, 피용. 쪽쪽쪽. 저는 제2의 축구선수 박지성이 아닌 제1의 야구선수 박지성이 되기 위해서 야구를 시작했습니다.
박지성으로 삼행시 한번 잡아.
네?
박지성으로 삼행시 한번 잡아.
갑자기? 오케이. 이거는 오케이. 운 띄워봐. 박지성은 다시. 운 띄워봐.
박.
박지성이라면 왜 축구를 해야 돼?
지.
지금부터 내가 보여줄게.
성.
성공한다는 걸. 봤지? 아, 이건 완벽했다.
아, 귀여워.